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제가 탈 산인데요. 오늘 아침에 한번 일찍 산에 왔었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오늘 그 진폐로 주기적으로 좀 병원에 입원 치료를 하시는데 여기 입구에서 더덕을 몇 개 발견해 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몇 뿌리 아버지한테 조금 갖다 드리고 다시 왔거든요. 네, 아버지 드시는 모습 보고 오니까 마음이 너무 가볍고 좋습니다. 네. 이 산은 제가 서울에서 막 내려왔을 때 아버지랑 같이 아르바이트 겸해서 산삼을 막 뿌리고 했던 저희 아는 지인분 산이에요. 그래서 이제 산채하는 것은 그분한테 이제 허락을 받고 하는 거고요. 예, 더덕 가끔씩 이제 아버지한테 주시기도 하시고, 아버지가 이제 산을 관리했던 곳이었거든요. 근데 불과 한 2년 3년 전만 해도 엄청 건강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늘 다니던 산이었는데, 이제 그때는 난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서 이제 그냥 아버지랑 산에만 다니고 이제 더덕 해먹고 막 그랬던 산이거든요. 근데 이제 2년 새에 좀 건강이 많이 악화되셔 가지고 지금은 호흡도 조금 많이 가파하시고 진폐가 그 진행 속도가 조금 나이가 드신 뒤로 좀 빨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마음이 아파요. 이제는 아버지랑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이런 산행 같은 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찌됐든 좋은 재료 아버지 드시는 거 보고 그래서 마음이 한결 좀 가볍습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clears throat> 질경이가 천지네요. 저희 고흥의 금거북이 사장님 사모님께서 이걸 어린 순으로 나물로 해서 이제 먹으면 맛있다고 그래서 나중에 오시면 여기 한번 안내해 드려야겠어요. 저는 이게 식재료인 줄도 몰랐어요. 어려서 제기차기나 하고 놀던 그런 풀이라고만 여겼는데 이게 또 그런 귀한 식재료라고 하네요. 일단 산행을 한번 시작해 보고요. 오늘 또 오전에 저희 공장에 그 카메라 설치 공사를 해요. 그래서 많이는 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제 그분들 연락 오면 바로 이제 하산해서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늘 다니던 곳이라 길도 익숙하고 하니까요. 좀 흔한 곳, 그런 곳 위주로 해가지고 난을 발견하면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또 아니면 비가 어제 온 이후로 공기가 너무 좋고 냇가에서 흘러가는 물소리도 너무 좋고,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산행을 시작하고 좋은 개체 만나면 또 영상을 올릴게요.
예, 올라가는 길에 엉겅퀴꽃이 제법 피어 있네요. 요거 말려 가지고 달여 먹어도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효과를 많이 봤어요. 제가 고지혈증도 예전에 조금 증세가 있어 가지고 저희 형님이 이거를 지성으로 저한테 해주셨어요. 근데 많이 그게 좋아지더라고요. 혈관 질환에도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그러신 분들은 이런 꽃을 발견하면 말려 가지고 차로 우려 드시듯이 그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꽃도 예쁘죠? 예, 아침에 또 이렇게 예쁜 꽃을 보고 올라갑니다. 예, 마저 올라가 볼게요. 아, 새소리가 너무 듣기 좋습니다. 지금 초입 쪽에서 예쁜 서성 짙은 생강근을 만났어요. 근데 예, 그 공장에 지금 사람들이 왔다고 전화가 와서 오늘 산책은 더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 하나라도 만나서 감사한 마음으로 소개해드리고 하산할까 합니다. 그렇게 잎이 좀 넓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키워볼 만한 아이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산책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내일 오전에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내일 오전에 올라와서 또 마저 이 산을 한번 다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 어제 비가 온 이후로 굉장히 날도 맑고 좋네요. 오늘 아침에 건강 삼아 운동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다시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